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다원시스는 슈퍼개미 김장환 때문에 알았던 주식이었고 가지고 있다가 팔았던 주식인데, 또 대통령의 업무보고 얼마 전에 있었던 228개 기관의 업무보고를 생중계로 하겠다. 12월 12일 날짜 대통령의 업무보고에 다원시스가 나와버려. 어떤 구간에 기차가 너무 적어가지고 뭐 사람들이 이렇게 불편을 겪는다. 왜 기차가 줄어드느냐 얘기하다가 뭐 병목 현상도 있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핵심을 기차를 좀 늘리면 되잖냐. 기차를 늘려야 되는 것도 있지만 병목 현상도 있고, 야 기차를 늘리면 되잖아. 관계네. 예, 기차 늘리면 돼. 기차 늘리는 게 잘 들어오고 있어요. 하면서 가다가 다원시스가 딱 나오는 거야. 다원시스 기차 만드는 데거든. 기차 그거 국내 열차 한 양이 한 10억에서 20억 정도 돼. 마진 한 3% 정도. 야, 얘들이 기차만 만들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 근데 주가도 이런 식으로 안 올라가겠지. 기차를 안 만들고 얘들 뭐하노? 그 뭐 핵융합 가속기, 디스플레이 반도체, 전자 플라즈마, 그리고 뭐 이게 또 의료 핵융합 가속기 이런 거. <laughs> 핵융합 가속기 이거 학원 있거든. 실적이 안 나. 그리고 이거 그거 암 치료기, 이런 걸 하면서 내가 내렸던 결론이, 그 시절에 내가 이걸 공부하면서 다원시스를 공부하면서 내렸던 결론이, 슈퍼개미 김정환 추천도 있었지만 추천한다고 막 덥석 사진 않잖아, 맞지? 내가 또 공부해봐야 될까 이가. 그래서 내렸던 결론이 이거였지. 그 시절 20년 9월에 이 기업은 돈을 발로만 벌고 있다. 기차만 팔아가 돈 벌고 있다. 플라즈마, 핵융합, 뭐 이렇게 세척 분야, 뭐 암치료기 이런 것들은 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게 하나만 터지면은 작살난다. 그리고 북한하고 관계가 좋아졌기 때문에 그때 문재인 정부 때, 그리고 시베리안 철도, 뭐 동해안 철도 이래 되면 철도 더 팔린다. 요래 가지고 아주 괜찮게 봤었어. 근데 9월 언제쯤에 그거 국정감사에서 그 한준호 의원이 다원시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왜 너들 기차 안 만들고 있냐, 뭐 좀 이상한 거 아니냐. 그래서 잊어보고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추적 들어가 봤거든. 그래서 최근에 공부했던 게 25년 9월 25일 아니야. 그때 시총이 1900억이 됐네. 5천억짜리가 반동안에 났는 거지. 부채율 246%에서 부채율이 그때도 조금 높았는데 그래도 기차를 계속 만들고 하면은 돈이 들어오니까 문제없다 생각하고 잊어봤지. 그래가 그때 봤던 것들에 수주잔고 9천억, 전동차로서 8천억 남아있고, 그리고 이때 25년 7월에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 215억 전환사채. 이거 왜 하노?
기차 만들어가 기차를 만드는데 수주하면은 정부에서 한 70% 정도를 주고 있었대. 이때까지 70%까지 줘야 된다, 60%까지 줘야 된다라는 규정은 없었지만 그냥 그 빨리 좀 잘 만들기 위해서 그냥 그 기존에 하던 대로 한 60% 정도까지는 줄 수 있다, 70%까지는 줄 수 있다, 선급금으로. 그거 받아서 기차 만들고 있다고 딴 거 하고 있다가 이제 국정감사 터지니까 이런 걸 이게 막 발행하기 시작하는 게 돈도 없고, 그럼 재무제표 또 보면은 얘들 이익잉여금이 뭐고 벌어놨던 거 쌓아둔 돈이잖아. 적자이가 675억, 1000억으로 적자가 돼버렸어. 빵꾸가 났다고. 빵꾸가. 이게 1000억이 1000억 갚으려고 하면 얼마이든 1000억에 3% 이자 하면은 은행 이자 얼마고, 그보다는 더 벌어야 될까 아이가. 근데 기차 팔아가 마진이 3%인데 갚을 수 있나? 택도 없지. 자, 이런 상태에서 또 뭐가 나왔냐면은 그렇지. 요런 게 지금 현실이야. 그러면서 국정감사 1시간 2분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대통령 업무 보고에, 야, 이래 되니까 업무 시작은 아까 말했다시피 인구 소멸 지역 뭐 이렇게 어떻게 기차 표가 부족하다로 시작해가지고 차량이 부족하다 나와서 얘기하는 게 뭐 그 병목 현상 때문에 있다. 이카다가 차량 왜 부족하냐? 차량 만들고 있는 회사 다원시스 막 얘기 나오면서 왜 그 회사가 차를 못 만들어서 납품을 못 하냐 그러니까 아직까지 좀 늦고 있다 이러면서 그게 뭐 나오냐면은 편성의 문제가 딱 나오는데 철도청, 이 철도 코레일에서 나와주는 게 있거든. 그리고 발주 선급금을 70%로 준다라는 게 사실이에요 물으니까 철도 관계자인데 70%까지 주게 돼 있습니다. 70%까지 주게 돼, 그게 대통령이 하는 말이 주게 어디 돼 있어요? 어디에 정확하게 주게 돼? 그게 줄 수 있다지 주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줄 수 있도록 할 수 있다지 주게 된다라는 말은 아니다라고 하니까 말을 못 하더라고. 당연한 거지. 줄 수 있다라는 거지. 줘야 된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또 나오는 게 그 철도청에서 코레일에서 얘기하는 게 얼마가 됐냐면은, 자, 코레일입니다. 코레일에서 이제 코레일 부사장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딴 사람이 막 얘기하다가 자기가 이제 담당 그거니까 코레일 부사장입니다 하는 말이, 다원시스가 이제 그 150량 최초에 이제 22년에서 22년 말까지 납품하기로 돼 있는데 그게 150량인데 150량 다 못하고 110량만 들어오고 40량이 안 들어왔어. 한 개당 20억씩 한 800 정도 되잖아요. 자, 그리고 그거 되고 또 23년에 들어오기로 한 게 208량인데 이 중에 한 30량 들어오고 또 안 들어왔어. 그래서 1, 2차 못 들어온 게 218량이 안 들어왔어. 그래서 거기서 또 3차 계약 26년인가 28년까지 하는 거 3차 계약이 116량인데 이 부분도 뭐 이제 3차 계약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건 계약하면 거기에 대한 선급금을 70%를 땡겨갈 수 있다니까. 60%. 그러니까 돈은 먼저 받고 기차는 돈 일단 받았으니까 니 세워라 내워라 그러고 돈 크게 받았으니까 뭐 싸구려 부품을 하든 말든 이런 것들은 선택이잖아. 기업 선택이잖아. 이런 걸 하는 상태로 만들어 놓은 게라. 그러다 보니까 1차, 2차도 납품이 제대로 안 된 회사를 3차 28년까지 납품하는 거를 입찰시킨 거야. 그거에 대해서도 대통령이 집었고, 그리고 이제 그 너무 저가 입찰은 그 불량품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뭐 정부에서 하는 거는 국내 자재만 써라, 아니면 직원들 근로복지 이런 것들을 좀 잘하는 회사 좀 더 우선시 줘라, 뭐 이런 식으로 그 페널티 아니면 플러스 가산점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아이디어를 던져주더라고. 그런 식으로 하면 너무 저가 입찰 안 하고 최저금액 이것까지 맞춰놓고 입찰해라, 이런 식이 또 나오더라니까. 야, 그리고 지금 대정부가 사기당했다는 말까지 나왔거든. 정부가 지금 봐, 정부 기관들이 사기당한 것 같습니다라고 대통령이 말하고 있어. 눌러볼까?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정부 기관들이 사기당한 것 같습니다.
맞지?
잘
대통령이 사기당했다고 말했어. 끝난 거야. 나는 잘 팔았지만, 야, 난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많아가지고 팔았지만, 이거 그때 슈퍼개미 또 욕 나오네. 야, 그러니까 재무가 중요하다고. 이 숫자가 까먹는 돈이 그만이 많은데 벌어들이는 게 기차만 팔면 이 회사는 아무 문제 없지. 이거 어떻게 메꿔? 적자를 못 메꾸지. 그러면 이건 뭐야, 전환사채, 사채 발행해야지, 유상증자 해야지. 자본 땡겨가 확 줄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주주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해보는 거지, 맞지? 이런 회사들은 잘 걸러야 된다. 이건데 이렇게 저거 정부하고 이렇게 짬짬이로 하고 있는 거를 우야 안 하노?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 이상한 거 이런 것들 좀 파고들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거 숫자를 속이는 것까지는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 미래의 거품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바이오 사업이나 뭐 이런 거는 웬만하면 손 안 대는 거지. 미래 가치가 너무 큰 거. <laughs> 웹툰은 내가 좋아하니까. 끝!